인천 연수구에 왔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507386입니다. 연수구 송도동에 왔고요. 우리 연수구의 송도동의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현재 있는 위치가 여기가 위치인데, 일반적으로 송도는 공구로 많이 얘기를 해요. 공구, 109, 209, 309. 그래서 부동산에 가시면은 몇 공구, 몇 공구로 많이 얘기가 나오는데 보십시오. 우리가 몇 공구예요? 509 같죠? 현재 여기입니다. 여기. 우리가 현재 푸르지오 아파트에 와 있는 데가 여기거든요. 여기 인천 1호선입니다. 인천 1호선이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가 종점입니다. 위쪽에 남동구고, 이렇게 왔을 때 우리는 지식정보단지역하고 테크노파크역 중간에 있어요. 요 위치가 이 정도 위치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11구역이고 5구역. 그러면 1구역, 2구역 해가지고 3, 4, 5 할 때 5구역. 우리가 이따가 갈 데가 여기가 또 갈까요? 이쪽. 이쪽이 몇 구역일까요?
2구역.
2구역이겠죠. 그럼 우리가 현재는 5구역 갔다가 2구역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가 연수구입니다. 연수구. 연수구, 우리는 송도동. 송도동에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구역상에는 여기가 송도동, 그래서 송도 1동, 2동, 3동 이렇게 나누거든요. 우리는 현재 송도 1동입니다. 1동. 송도 1동, 2동, 3동. 이게 송도동. 여기 옛날에 매립한 데죠. 최초 감정가가 11억입니다. 11억인데, 먼저 면적 맞습니다. 35.08평입니다. 전용 면적은. 그리고 공급 면적은 47평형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47평 할 때 47평형입니다. 그리고 건물과 토지가 전부 나왔고요. 소유자가 김땡땡씨고 최초 감정가가 11억인데 49%까지 떨어져 가지고 5억 3,900에 나왔습니다. 현재 5억 3,900에 나왔고요. 1월 31일 날 며칠 안 남았죠. 이번 달 말에 3차 매각기일이 잡혀져 있습니다. 보존 등기는 2013년이니까 약 8년에서 9년 됐습니다. 감정평가 시점이 2022년 4월입니다. 작년 4월이니까 이제 떨어지기 한두 달 전부터, 떨어지기 한두 달 전에 감정을 평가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겠습니다. 현재 임차인이 있는데요. 임차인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이후에 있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는 걸로 현재 조사가 됐고요. 이 아파트에 푸르지오 30, 이게 현재 45층 중에 13층입니다. 그래서 1305호입니다. 1305호, 45층 중에. 아실에서 조사한 바로는 올 초에까지는 거래된 사실이 없고 작년에 12월 달에 전세가 4억에서 5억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작년 12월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4억에서 4억 5천이면은 전세를 세팅을 할 수가 있지 않나. 만약에 그 수요자가 있다 하면은. 그리고 최근에 맨 마지막 거래했을 때가 거래가 됐을 때 2022년 9월에 얼마에 거래됐었냐면 10억에 거래됐습니다. 10억인데 감정가는 11억에 됐었죠. 11억이고 현재 49%까지 떨어져서 약 5억 3,900, 약 5억 4천에 나와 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겠습니다. 법원에서 제공하는 매각 물건 명세서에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거 있죠? 깨끗하잖아요. 임차인에 대한 내용은 채무자와 조카 사이인 해가지고 이 땡땡씨가 현재 점유자로 되어 있습니다. 점유자로 되어 있는데 자 보십시오. 최선순위가 2014년 1월이죠. 이분이 계약서가 있든 없든 조카건 점유자는 우리로서는 임차인 분석에 있어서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부부 이외 다른 분들은 가족관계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자, 봤을 때 2022, 전입신고가 근데 2021년에 돼 있네요. 그러니까 해당이 없는 거죠. 전혀 뭐 조카건 뭐든 간에 말소기준 권리보다 아래에 있을 때. 그러면 우리가 말소기준 권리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가 6 플러스 2라고 했죠. 6은 뭐죠? 자, 등기부에 갑구에 나와 있는 게 세 가지가 있어요.
압류, 압류, 가압류,
말소기준 권리.
압류, 가압류, 경매 개시 결정,
압류, 가압류, 경매 개시 결정. 그러니까 강제 경매라든지 임의 경매 또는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 뭐 공매, 그렇게 글씨가 나와 있습니다. 표기가. 그게 경매 개시 결정이라고 하거든요. 강제 경매가 됐든 임의 경매가 됐든 그게 갑구에 나오고 세 가지가 을구에 또 세 가지가 있죠. 뭐뭐죠?
저당, 근저당, 담보가등기, 담보가등,
저당, 근저당, 또 하나는 담보가등기. 그게 말소기준 권리의 기준이 되는 거죠. 그거부터가 소멸되는 거죠. 근데 거기다가 플러스 1은 전세권.
전세권.
전세권은 을구에 나오거든요. 을구의 전세권은 그게 카멜레온이죠. 그게 그 해당 전세권 자체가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경우는 선순위였을 때 배당을 돈 달라고 배당 신청했을 때 그러죠.
배당 신청.
근데 선순위지만 후순위는 볼 필요도 없어요. 전세권은. 다른 말소기준 권리 6보다도 6 플러스 1에서 6보다도 우회했을 때 전세권이 날짜가 우회했을 때 이 사람이 선순위가 전세권자가 돈을 달라고 하지 않았어. 가만히 있어.
인수.
그러면 그거는 인수입니다. 말소기준 권리 자체도 안 되고. 말소기준 권리는 뭐냐면 배당을 달라는 뜻이에요. 결국은 돈으로 해결되는 거거든요. 근데 전세권자가 선순위인데 날짜가 다른 말소기준보다 위에 있는 전세권자가 돈 달라는 배당 요구도 안 했어. 가만히 있어. 전세권은 사용과 수익을 할 수 있습니다. 수사, 수익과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처분은 소유자가 할 수 있죠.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처분하지 못하는데 사용과 수익할 수 있는 권리예요. 그 전세권 설정 날짜까지. 그때까지는 만약에 그 말소가 안 된다면 우리는 낙찰 받아도 전세권으로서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말소 기준 권리보다 우위에 있을 때만 우리가 대항력 있는 거고 밑에 있을 때는 우리가 생각할 필요도 없죠. 따라서 여기 이것도 말소 기준 권리 최선순위 설정 일정, 설정 날짜, 요 날짜보다 후에 있으니까 날짜 이후에 있으니까 대항력이 설령 있다 하더라도, 대항 요건이 설령 있다 하더라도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현황조사서, 현황조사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법원에서 경매가 신청이 됐을 때 그 경매 관계자가 나가서 현장을 조사하는 거죠. 발품 팔고 현장을 조사해가지고 보통 몇 번 가요. 여기서도 보니까 두 번 갔다 오셨네. 4월 7일 한번 갔다 왔고 4월 14일 날 일주일 후에 또 한번 갔다 왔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내용을 적은 거예요. 임차인에 대한 내용하고 고지해주고 경매가 시작됐다고. 이 땡땡 씨가 현 점유자인데 보증금 없이 살고 있다고 함. 우리하고 상관도 없는 내용이지만 이렇게 이제 적어놨습니다. 이게 바로 현황조사서. 현황조사서를 가지고 다시 사무실로 와서 정리한 게 등기부등본 보고 또 현황조사서 보고 정리하고 또 같이 감정평가서도 보고 정리한 게 매각물건명세서죠. 매각물건명세서는 손품이죠. 서류로 정리한 겁니다. 전입세대 열람을 해보니 현재 강땡땡씨하고 정땡땡씨가 있어요. 2013년도죠. 이게 보증등기가 2013년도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초 들어온 사람이 지금까지 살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강땡땡 씨는 사망으로 돼 있고, 정땡땡 씨는 현재 거주자로 돼 있습니다. 같이 그 등기상에 나와 있습니다. 강 씨하고 정 씨하고.
소유권 현황을 보겠습니다. 소유권 이전은 현재 김땡땡 씨가 현재 소유자로 현재가 되어 있는데 매매로 했거든요. 매매로. 김땡땡 씨가 매매를 해서 현재도 우리가 지금 105동 1305호에 와 있죠. 송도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아파트에 와 있는데 여기에 1305호에 등기부상의 주소가 나와 있어요. 그 주소하고 현재 해당 경매 물건도 1305호죠. 같죠. 그래서 현재 소유주가 살고 있거나 해가지고 어느 정도는 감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 건물의 배치도를 보겠습니다. 한번 밖에 나가서 한번 보실까요? 자, 해가 지금 저쪽에, 아마 저쪽에서, 되게 저쪽에 동쪽이니까 동, 서, 남, 북이죠. 이쪽에 남향이죠. 남향이니까 배치도가 이렇게 됐을 겁니다. 이렇게 됐을 때 1305호가 같이 우리 저 자전거 있었죠. 안쪽으로 들어갔었죠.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라 저쪽입니다. 저쪽. 1305호가 5 라인이 우리 엘베 타고 엘베가 있었죠. 엘베 타고 했어요. 요 안쪽이었죠. 저쪽 안쪽이었어요. 저쪽 코너입니다. 한번 저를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코너 라인 있죠? 여기 잘 보십시오. 여기가 건물이 여기 펴쪽 튀어나와 있죠. 이렇게 이게 펴쪽 튀어나왔죠. 뼈 튀어나오니까 여기죠. 그러니까 도면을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요 라인, 요 기역자 라인 있죠. 한 면에 현재 해가 나오고 한 면에 해가 안 나오죠. 요 라인에 1305 라인 이쪽이에요.
네, 조금 반은 해가 들고 반은 해가 안 들죠.
이쪽에는
이렇게 됐을 때 여기 보시면 여기 코너 있죠. 건물은 요거 보시면 아, 이게 이렇게 됐구나. 도면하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요거 이렇게 된 거죠, 현재.
우리 집은 아니네.
그리고 현재 이게 47평형이거든요. 방이 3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거실, 이렇게 이쪽이 거실이고, 거실 방이 두 개가 해가 들고 있고, 현재 해가 들고 있고, 저 안쪽에는 아예 막혀 있는 거죠. 이쪽에 방이 하나 있고, 그 방이 총 3개에 거실 하나에 화장실 2개. 그리고 앞쪽 라인이 발코니죠. 여기 앞에. 여기 봅니다. 요 안에 보시면은 여기 사이에 쏙 들어갔죠.
네.
여기 쏙 들어갔는데 보이죠? 움푹 파인데 여기 이렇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저게 색깔이 저게 무슨 색입니까? 미색입니까?
베이지.
베이지색입니까?
베이지.
베이지 색까지가 이 집 그 라인이죠.
음.
그죠? 그래서 베이지색부터 여기에 베이지색 있죠. 여기까지 베이지색.
음.
요 코너 딱 시작하는데 여기까지가 그 해당 건물 호수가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우편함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편함. 1305호죠? 1305호입니다. 우편함이 없는 걸로 추정이 아무것도 없죠. 저 앞으로 보세요.
거기에 몇 층? 15층.
여기 13층이고 1305 쪽으로 갑니다. 이쪽에 1305. 3호. 아, 저쪽이군요. 저쪽이네요. 저쪽.
1305입니다. 자전거도 있는 거 봐서는 해당 점유자가 있는 걸로, 소유자가 점유자가 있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105동 13층 1305호에 나오는 그 해당 경매 물건 정리하면은 현재 49%까지 이제 하락이 해가지고 5억 3,900인데 거래 실적이 여기 많지가 않아요. 작년에 10억에 거래가 됐는데 작년 9월이죠. 한참 피크 때 거래가 된 건데 피크 이후에 거래가 됐는데 지금 약 송도가 한 50%에서 60% 정도 하락이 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제 가치를 분석할 때 위치상으로는 우리가 다른 인천의 다른 쪽보다는 위치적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지역을 하고 또 송도에서도 여러 가지 위치, 여러 군데 위치가 있는데 여기 위치가 괜찮은 위치 중에 하나입니다. 송도에서도. 그래서 위치적으로는 괜찮은데 가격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좀 판단하셔가지고 좀 더 조사할 필요가 있겠다 보겠습니다. 다른 건 없고 여기가 47평형이라 아까 처음에 우리가 관리비도 어떤 분이 조사했는데 약 한 50만 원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관리비 50만 원 정도 나온다 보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판단하셔가지고 이 경매 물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경매 장소로 이동토록 하겠습니다.